상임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호랑이 금풍당 해동비구 조계사문 소납 성호입니다. 오늘은 <coughs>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음, 산승이 호국구정 자미 정진 기도법회에 나선 지 백팔십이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 파사현정이요 살불살조로다. 거짓은 진실을 이기지 못합니다. 삿된 것을 물리치고 정의를 드러내야 됩니다. 새벽 공기 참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근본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발동은 음, 종북 주사파 및 반국가 세력 척결의 목적이 있습니다. 왜 비상계엄이 내란이라면서 야당과 한동훈인과 배신자들은 탄핵을 위헌 위법이라며 주장할까요? 그들이 바로 종북 주사파이고 반국가 세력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발동이 왜 정당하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헌법에 대통령에게 부여된 유일한 권리입니다. 대한민국의 비상계엄권을 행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대통령밖에 없어요.
고유 권한이에요. 왜냐하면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고 행정부 수반이고 군 통수권자로서 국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과 우리의 주적인 종북 세력들을 척결하고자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이지 대한민국을 강탈하고 망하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종북 주사파 및 반국가 세력 아닌 사람은 비상계엄을 다 환영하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오직 <clears throat> 주사파 척결 및 반국가 세력 척결에 <clears throat> 이번 비상계엄의 <clears throat> 목표교 어느 누구도 그걸 대통령을 제외하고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대통령인 겁니다. 아니, 주사파 반국가 세력 척결한다는데 환영해야지 왜 반대합니까? 응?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응? 이재용이 같은 것이 종북 주사파인 거예요. 내가 척결해버리잖아요. 대한민국의 암덩어리, 대한민국 암덩어리를 도려내자는데 대한민국의 그 암덩어리를 만든 제조공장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이기 때문에 어? 그 제조공장, 종북 주사파 반국가 세력을 만들어내는 공장을 기습한 거예요. 비상계엄권을 발동해서. 이번 사건의 핵심은 반국가 세력, 어? 종북 주사파가 장악해서 부장, 부정 조작 선거로 종북 주사파 반국가 세력을 국회의원 만들어가지고 어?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망가뜨리기 때문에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참고 참다가 최후 수단으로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비상 계엄권을 발동을 해서 처단을 하고 있는 건데 그걸 못하게 핵폭탄을 터뜨려서 탄핵하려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음. 빨갱이는 죽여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 음. 우리 헌법에 그렇게 나왔어요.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그게 대통령의 고유 권, 권리요, 권한. 뭐가 잘못이요? 음. 계엄령은 대통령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 권한입니다. 계엄령을 환영해야 돼요. 환영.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는 게 이번 계엄령의 어? 핵심인데 주사파들하고 종북 세력들. 종북이 뭡니까? 우리의 주적 북한을 추종하는 자들이 <clears throat> 종북 세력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놈들이 반대해요. 발목 잡고 지금 탄핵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이도 저거 종북 세력이고 반국가 세력이 한동훈이라는 놈도. 한가발도. 안 그렇습니까? 헌법 안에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 아래, 헌법 속에 대통령에게만 비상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요. 비상, 응? 헌법에 보장하는 권리요. 우리 헌법에. 응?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은 우리 헌법 파괴하려는 세력들이고, 대한민국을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이 반국가 세력이고 종북 세력 아니냐? 그걸 못하게 발목 잡는 것이 탄핵이에요, 탄핵. 당연히 해야 될 걸 대통령이 하는데 상을 줘야지 왜 탄핵시키려고 합니까? 어? 윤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 척결한다는데 왜 반대해요? 왜 탄핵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김현성님, 근데 왜 계엄령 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 척결을 하고 계엄령 발동한 거예요. 어? 그것도 몰라요? 방송에서 언론에서 그걸 얘기를 안 쳐나?
윤석열 계엄, 비상계엄 선포한 것이 정당하니까 언론방송에서는 그런 건 하나도 방송을 안, 해, 안 하잖아. 왜냐? 언론방송이 주사파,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에 의해 장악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놈들이 바로 언론방송이 다 반국가 세력이고 종북 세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알겠어요? 김현성님 댓글. 그렇죠. 떡볶이 하죠 뭐. 간첩들한테는 계엄령이 독약이지 쥐약이지 쥐약. 무슨 놈의 조건이 있어 헌법에. 종북 세력들, 응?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고 비상계엄령 온 게 뭐가 잘못이야? 그냥 놔둬야 되는 거야? 응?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을 놔두냔 말이야. 나라가 망하는데 척결 안 하면. 계엄령은 비상, 말 그대로 비상수단으로. 왜 비상수단이냐? 아니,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을 만드는 제조 공장이 중앙선관위 부정 조작선거하는 데인데 거기, 어? 그 근거를, 증거를 잡으려고, 어? 거기 그 쳐들어간 거 아닙니까? 응? 철옹성을 윤석열 대통령 아니고 누, 누가 거기 쳐들어갑니까? 이해됩니까? 응? 이건 정치가 아니에요. 나라가 망해. 전국에도 다 종북 주사파 반국가 세력들이 다 장악했는데, 응? 그거 모르고 있어요? 응? 음. 지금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에서, 어? 사회질 때문에 사회질서가 교란되어 있어요. 그래 부정선거, 조작선거에서 국회의원 만들어가지고, 어? 그거 밝히겠다고 한 것이 뭐가 잘못이요? 중앙선관위원이 그거 조작선거 증거 찾으려면 비상계엄 않고는 불가능해요.
군대도 다 어? 합법적인 조직이고 검찰, 경찰 다 지금 동원해서 어? 했는데 지금 어? 이제 검찰, 경찰들 저것들 다 이제 반역행위로 다 처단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최고 통치권자인데 대통령 말도 안 듣고 명령에 따라야 되는 거예요. 군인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 거라. 탄핵을 하고 하는 놈들이 바로 종북 세력이고 반국가 세력인 거예요. 이번 계엄 포고령 핵심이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 척결이라. 그거 하자는데 못하게 하려고 탄핵시키려고 하는 놈들이 바로 종북 세력이고 반역, 반국가 세력인 거예요. 똑바로 하라고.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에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이 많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에 따라서 어, 비상계엄을 발동한 겁니다. 비상계엄도 발동 못하면 대통령이라고 할 수가 없지. 대통령만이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어? 비상계엄령을 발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권리에 잠자고 있는 사람은 보호해줄 수 없다는 게 법 격언이에요. 격언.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당연한 권리를 행사한 것뿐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다른 사람이 비상계엄령을 발동하면 그건 반역이고 어? 처벌을 받아야 되지만 대통령은 당연히 비상계엄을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헌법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응? 헌법에, 우리 헌법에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그래서 어? 김영삼이가 대통령 때 금융실명제도 한 거 아니야? 어? 그냥 한 게 아니야. 비상계엄령 발동을 김영삼 대통령도 비상계엄령을 발동한 것은 대통령한테 긴급재정명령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대통령만이 할 수 있어요. 비상계엄도 대통령만이 할 수 있어. 대통령으로서 비상계엄 한 게 뭐가 잘못이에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헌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게 뭐 위헌이고 위법? 그렇게 말하는 놈이 그 범죄자야. 똥끼 놈이 성, 방귀 놈이 성, 성낸다고. 예? 그랬죠? 방송 마치겠습니다.